응? 아, 정말 너무 예쁜, 제가 처음에 아메스트로라는 다육이를 드릴 때 감동을 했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아메스트로를 드릴 때만큼 기분이 좋은, 어, 다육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우리 해오르님께서 자구가 두 개 달려 있어서 어머 잘못 내놨네 라고 하셨는데 메롱 여기 자구 또 달고 있습니다. 해오르님. 제가 행운, 행운 다육맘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제가 이 아이를 예쁘게 잘 키워야겠죠? 지금 시간이 일곱 시 가까이 되는 시간이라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하지 않으면 주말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라 일단 오늘 분갈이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레드 다이아몬드 펄. 그린 라이트. 그린 라이트. 요, 저는 이 다육이 흙이요, 배양토가 요 농장 그 keeping장에서 판매하는 흙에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재료를 사서 어, 그 제조한 비벼놓은 배양토를 오십 대 오십으로 섞어요. 거기다가 <laughs> 그 훈탄이 좋다 그래서 훈탄이랑 또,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또 그런 흙들을 추가해서 이렇게 배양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프랭크 엠보. 프랭크 엠보. 어, 프랭크 엠보는 조금 걱정이에요. 뿌리가 과연 프랭크 엠보가, 다른 아이들은 뿌리가 좋은데 프랭크 엠보는 조금 자, 조심스럽습니다. 뿌리를 잘 내리면서 적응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오늘은 이렇게 살짝 얹어놓고 분갈이 했다! 이 정도만 하고 갈 거고요. 주말에 와서 이제 흙을 좀 부족한 곳은 흙을 채워주고 또, 어, 마감토도 주말에 와서 할 거예요. 지금은 이 아이들 뿌리가, 어, 좀 활착하는데 좀 지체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흙에다 이렇게 심어주고 가려고 해요. 너무 예쁜 다육이 맥라이징 되겠습니다. 맥라이징. 아, 너무 예뻐요. 맥라이징도 심어주었고요. 그리고 어우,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가죠? 파뿌리처럼 아주 튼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옥동자 되겠습니다. 옥동자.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 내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아, 비가 좀 와야 돼요. 비가 지금 비다운 비가 오지를 않아서 옥동자 네, 분갈이 했고요. 옥동자 심어주었죠. 근데 주말에 보통 비가 이렇게 왔었는데 오늘 내리는 비는 새벽에 또 멈춘다네요. 그러니까 이 지금 더위라기보다는 이 그 흙먼지라든지, 어, 송화가루로 인한 지저분한, 음, 그런 부분들만 씻겨갈 정도의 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레오파도 금. 와, 좀 부족할 것 같죠? 이번에는 아, 흑기사, 흑기사. 어쩜 이렇게 예쁘죠? 정말 솔방울 같이 생겼는데 어쩌면 이게, 이게 흑기사일까요?
아, 이것도 운치 있네요. 하우스에서 빗소리를 들으면서 분갈이하는 가슴. 게다가 우리 아이가 다리 아프다고 지금 다리를 꼬면서 모기가 문다고 긁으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는데요. 요거는 흙이 부족해서 마저 하고, 어, 마무리는 또, 어, 마감토랑, 음, 정리하는 거는 다음번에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